분명히 재발 또는 부작용이 나타날 텐데 오늘의 코너명은 죄송합니다.
맞아요.
저 실패했어요.
<laughs> 아, 이건 실패 케이스라고 하면 안 되지. 엄밀히 말하면 실패가 아니라 재발이라고요, 재발. 안녕하세요. 최앤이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재발 케이스들을 준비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열심히 골라서 세 개를 찾았습니다. 겨우 찾았어요.
아까 되게 쉽게 찾으셨던 것 같은데 원장님도 신이 아니잖아요.
네,
분명히 재발 또는 부작용이 나타날 텐데 오늘의 코너명은 죄송합니다.
맞아요.
저 실패했어요.
<laughs> 아, 이건 실패 케이스라고 하면 안 되지. 엄밀히 말하면 실패가 아니라 재발이라고요, 재발. 실패는 내가 못한 거예요. 스스로 의사가 아, 이거 좀 불만족스러워. 내가 끝내고도 찝찝해. 이제 요런 게 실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재발은 이제 잘 끝냈어요. 저도 잘 끝내고 환자도 잘 끝내서 서로 아, 잘 됐어요. Goodbye, say goodbye를 아주 즐겁게 했어요. 그리고 몇 달 있다가 어, 몇 년 있다가 환자가 원장님 근데 저 왜 이거 이래요? 라고 하고 돌아오는 거죠. 이게 재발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컨텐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는 약간의 주걱턱 증상으로 저희 병원에 내원한 이십 대 남자 환자의 케이스인데요. 약 이 년에 넘게 걸쳐서 치료를 잘 끝냈어요. 그런데 그로부터 오 개월 뒤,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조금 다시 나온 게 확연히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좀 다시 브라켓과 와이어를 사용하지 않고 투명교정 장치를 몇 시리즈에 걸쳐서 제작을 해서 환자를 열심히 치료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환자의 상태는 약 사 개월 만에 다시 끝났을 때의 상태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환자도 만족, 저도 다시 만족. 오 년 뒤에도 보니까 충분히 잘 유지가 되고 있었더라고요. 또 원장님 말하는 대로 오 개월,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꼈는데 왜 살짝 턱이 다시 나오죠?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환자의 원인은 이제 여기에 있어요. 뭐냐면 이게 이렇게 스트레치가 됐다가 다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늘어났었던 근육 파이버들이 줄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탄성이 유지를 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으니까 다시 이게 스트레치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장치의 힘이 이 환자의 근육 힘을 따라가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다시 복원되려는 힘 때문에 아래턱을 조금 내밀어 줬던 거고, 우리는 그래서 다시 턱을 집어넣는 교정을 하고 유지장치에다가 고무줄을 낄 수 있도록 해서 환자의 근육을 조금 이길 수 있도록 설계를 한 후에 그게 유효했기 때문에 그런 치료가 오 년 이상 쭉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다. 이런 히스토리입니다.
이 환자는 약간의 주걱턱, 약간의 비대칭, 그리고 약간의 개방교합을 고치고자 저희 병원에 내원했었던 환자입니다. 열심히 치료를 했어요. 그래서 이 년 좀 넘게 해서 치료가 잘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런데 일 년 있다가 오니까 비대칭도 그대로고 주걱턱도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 개방교합이 살짝 재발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약 한 삼 개월 정도 이 환자도 치료를 했어요. 그랬더니 또 금방 끝났을 때 상태로 돌아간 거죠. 이 환자의 재발의 원인은 혀가 자꾸만 치아, 위치아와 아래 치아 사이로 자꾸 나오는 것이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개방교합이 있었기 때문에 치아랑 치아 사이로 자꾸 혀가 나오는 습관이 있었고 자꾸 벌리려고 하고 그 힘이 이 치아에 전달이 되고 턱에 전달이 되니까 약간의 이제 이런 개방교합이 다시 재발이 된 건데, 다시 교정력으로 막아주고 혀를 입천장에 대도록 하는 이제 혀끝대기를 계속 강조를 더 많이 했어요. 사실 끝났을 때도 강조했는데 환자가 조금 이런 부분이 크게 중요하다고 이제 인식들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좀 못한 것도 있고, 뭐 바빠서도 못하고, 아니면 하려고 해도 예전에 습관이 자꾸 혀가 나오려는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습관을 쉽게 고칠 수도 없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음, 섞여서 혀의 위치 때문에 생긴 재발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발이 한번 생기고 그 이후에 약 삼 년 정도가 유지돼서 환자를 안 지 한 육 년이 됐는데도 사실 교정 후에 더 예뻐지고 치열 상태도 잘 유지되는 걸 보면서 이제 아무튼 저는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사례입니다. 주걱턱, 비대칭 두 가지를 고치기 위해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치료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치료가 약간 한 오 퍼센트 부족한 상태에서 환자가 해외에 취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약간 미흡한 상태에서 끝이 났어요. 근데 정확하게 이 년 뒤에 다시 왔어요. 그래서 구강을 보니까 구십오 점 정도로 끝내서 보냈는데 어, 너무 점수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한 몇 점 정도까지 떨어졌어요?
오십 점? 기능적으로나 얼굴의 약간 외향적인, 외모적인 부분에 있어서 만족도가 너무 좀 그래서 다시 재교정을 하게 된 거예요. 맞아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확장을 했던 환자거든요. 근데 유지장치를 통해서 확장한 것이 유지가 잘 되어야 되는데 안 껴버리니까 위에가 쫄아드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확장장치부터 다시 해서 이 친구는 이제 간단한 치료로 안 돼요. 다시 한 또 이 년. 그래서 열심히 치료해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어허.
이제 이, 이 친구는 정말 열심히 <laughs> 유지장치 껴요. 유지장치를 열심히 끼는 걸로 이제 과거의 시간을 많이 보상하고 현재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자 하는 이제 좋은 교정적 가치관으로 <laughs> 바뀌었답니다.
제가 오늘 이런 제 사례들을 소개시켜 드린 이유는 이제 요즘 환자분들이 병원에 대한 선택을 많이 고민들을 하시는 거를 봤어요. 이제 그렇게 이제 선택에서 일단 본인을 잘 맡아서 담당해 줄 수 있는 의사, 그리고 그 의사가 약간의 이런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맞이했을 때 잘 대처해 줄 수 있는 의사, 책임져 줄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시는 것이 이제 교정치과를 찾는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이런 말들이 이제 환자분들, 교정을 시작하시려는 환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또 다음번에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